네, 애국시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루에 한 번 나라 살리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 선정한 베스트 상품을 5분 동안 소개하는 115 홈쇼핑의 애국쇼호스트 권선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역시 광화문 국민몰이에요. 우리 생활에 필요한 필수품들을 아주 쏙쏙쏙 너무 잘 뽑아냈어요. 바로 신안 천일염입니다. 20kg이고요. 와, 양 완전 넉넉하죠? 20kg이고요. 가격 말씀드려야죠. 정상가 5만 원에 판매되고 있던 신안 천일염을 광화문 국민가로 4만 원. 무려 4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시원하게 친절하게 무료 배송까지 드리고 있으니 신안 천일염 꼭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70년 전통 방식이에요. 5년, 10년 아니고요. 70년 전통 방식으로 그만큼의 유통되는 시간과 그 경력과 노하우를 인정받았다는 거죠. 여러분, 믿고 사실 수 있는 기간 70년 전통 방식으로 천일염 만들었고요. 여러분, 게다가 프랑스 게랑드 소금 아시나요? 명품 브랜드, 식재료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프랑스의 명품 소금, 게랑드 소금보다 칼슘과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다는 연구 결과 나왔고요. 정제염보다 칼슘 미네랄 성분, 좋은 성분들이 훨씬 더 풍부하다는, 천일염이 훨씬 더 풍부하다는 연구 결과 나왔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염도가 80%로 맞춰졌어요. 우리 입맛에 맞게 80%로 맞춰진 염도이기 때문에 너무 짜거나 너무 부담스러운 맛이 아니라 우리 입맛에 맞게 딱딱 맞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국이나 음식에 넣어서 먹었을 때 더욱더 깊고 칼칼하고 맛있는, 우리 입에 맞는, 우리 입맛에 맞는 맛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보관하실 때 직사광선 피해서 간수가 흐르기 때문에 밑에 벽돌이나 봉지 같은 거 받쳐서 보관해 주시면 너무 좋고요. 햇볕 광광하게 비치고 시원한 바닷바람이 부는 그 신안 바다에서 채취한 신안 천일염입니다. 여러분, 그 시원함과 그 깊은 맛 함께 느껴보고 싶어요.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정상가 5만 원에 판매되고 있던 20kg 신안 천일염이 광화문 국민가로 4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시원하게 무료 배송 당연히 드리고 있어요. 주문 방법 알려드려야죠. 1522-8686, 1522-8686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 광화문 국민몰이 친절하게 도와드리고요.
광화문 온 앱으로 주문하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광화문 온 앱을 다운받아 주시고 광화문 몰로 들어가 주십니다. 몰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검색창에 신안 혹은 천일염 검색해 주시고 개인정보도 입력해 주신 후에 구매 완료 눌러주시면 구매 성공입니다. 네, 지금까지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수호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데 힘쓰는 애국 쇼핑몰 광화문 국민몰이었고요. 저는 그런 대한민국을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수호하고 너무나 응원하는 애국시 호스트 권선아였습니다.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죠. 115 홈쇼핑, 너알아TV, 너만몰라TV, 세바TV, 광화문몰TV 등에서 오후 2시에 방영되고 있으니 많은 시청과 많은 쇼핑, 애국 쇼핑 부탁드리고요. 특별히 우리 광화문몰TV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애국애국!
모바일 앱스토어에서 광화문온을 검색합니다. 광화문온 앱을 다운로드한 후 앱 버튼을 누릅니다. 로그인 후 보이는 첫 페이지에서 광화문몰을 클릭합니다. 광화문몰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한 후 주문합니다.